매물 접수 시 무료 촬영해드립니다. 많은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당 있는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전원주택 급전세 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위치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소재합니다. 본 주택에서 경기 광주 시내까지는 차량 칠 분 이내 거리로 생활이 편리합니다. 오늘 전원주택 전세 매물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마당입니다. 잘 관리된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텃밭도 있습니다. 주인은 이 층 거주하시고 본 전세 매물은 일 층 해당입니다. 일 층 평수는 이십팔 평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구성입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구 년입니다. 작은 텃밭이 마당에 있어 소박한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이 대 이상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 곳곳에 나무가 잘 식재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경기 광주 시내까지 차량 십 분대 이내 이동이 가능하여 도심 생활권으로 생활이 편리합니다. 이제 일 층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주택 현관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화이트톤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방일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창으로 보이는 풍경이 아주 예쁩니다. 방이입니다. 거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창으로 바라본 마당 풍경입니다. 한적하고 평화로운 느낌을 줍니다. 거실 창으로 마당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경기 광주에서 저렴한 가격의 전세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연락 바랍니다. 본 매물 외에도 다양한 가격대의 전원주택 급매물이 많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본 전원주택 가격과 연락처는 영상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나옵니다.
전국 부동산 매물 접수합니다. 주인 직접 매물 공인중개사 매물 모두 환영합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울 경우 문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